오늘 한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어, 굉장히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탄식하는 내용은 뭐냐면 악한 자가 잘 되는 거예요. 어, 가난하고 연약한 자가 그 악한 자에게 고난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풀리지 않는 문제. 아, 나는 예수를 믿는데, 나는 성실하게 기도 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이 왜 나를 돕지 않으시고 왜 멀리 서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지? 라는 그 단절감을 어, 느끼고 있는 분들과 아마 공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저는 시의 제목을, 이 시편, 시편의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바람으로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사십시오. 예, 바램, 바람, 이거 한국말 찾아보니까 바라다의 바람이 맞습니다. 이거는 부는 바람이 아니고요. 네, 바라다의 바람. 어, 오늘 시인은 시작을 하는데 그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서 굉장히 좀 답답해하는 마음으로 지금 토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시인이 처한 상황이 이런 상황들입니다. 사자가 자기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그가 그물을 당겨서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지금 가련한 자들이 잡히고 당하는 형국입니다. 그가 굽으려, 악인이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자, 그러니까 가련한 자들이 어, 엎드러지고 어, 잡히고 또 넘어지는 그런 환경 가운데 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하나님, 지금이 하나님이 가장 필요한 때인데 하나님 왜 지금 숨어 계십니까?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멀리 서서 남의 집 불구경하듯이 그렇게 보고 계십니까? 라고 시인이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가련한 자들은 이 악인의 고통을 받아서 넘어지고 잡히고 어, 그리고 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악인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현실이 비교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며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합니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다는 거. Yet they succeed in everything they do. 그 사람들이 손대는 모든 것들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 심판은 높아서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셔서 심판을 안 하시니까 얘네들이 지금 막 잘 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런 토로가 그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오늘 시편 읽다가 뭘 느꼈냐면요. 악인이 악한 행위를 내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게도 믿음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자, 뭐냐면요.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 절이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자, 여기에 시편, 시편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they think라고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어, 적어놓은 데가 한 네 군데 있더라고요. 그중에 첫 번째가 사 절 말씀입니다. 아, 물론 거기에는 they seem to be think they are, uh, the God is dead. God is dead. 하나님이 죽었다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삼 절 말씀에는 하나님을 무시하며 멸시한다고 나와 있고요. 역시 십삼 절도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인이 악을 저지를 수 있는, 죄를 저지를 수 있는 그, 그 마음의 중심의 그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 없다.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들은 하나님의 주권도 무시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보지 않으며 눈을 닫고 그들의 행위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싹 무시하고, 야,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야. 야, 내가 하는 거? 아, 하나님 신경도 안 써. 신경도. 야, 신경 썼으면 벌써 내가 망했게? 이런 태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보면 그의 확실한 믿음이 나오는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They think nothing bad will ever happen to us. Uh, we will be free of trouble forever. 야, 나쁜 일은 나한테 생겨지지도 않고, 그리고 나, 내 인생에 어? 그런 환난 같은 거 없어. 여러분, 그러니까 이 악인이 악하게, 어, 칠 절 말씀에 보면 그 입에는 저주와 거짓, 포악이 충만하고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습니다. 팔 절 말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봅니다. 온갖 나쁜 일을 다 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에게 뭐가 필요하다고요? 믿음. 어떤 믿음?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야. 에, 하나님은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도 없어. 심판도 안 해. 나는 어, 이, 이런 거, 이 죄를 지어도 괜찮아. 그렇게 어, 완전히 믿는 충만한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자, 지금 이 악인에 의해서 고통을 받는 믿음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악인들이 갖고 있는 것보다도 우리의 믿음이 적어요. 그래서 이, 이 악인들이 믿음으로써 행하는 그 악한 일들. 그래서 여러분, 사기를 쳐도 눈치 보면서 사기치는 사람은 걸려요. 나쁜 일을 해도 이거 뒤에 뒷감당 어떻게 해야 될까? 뒷감당 생각하는 사람은 그 큰일 못 칩니다. 어떤 놈들이 큰일 칩니까? 뒷감당 안 하고 어, 이거 하다가 죽으면 끝. 뭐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큰일 치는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대범함. 대범함이라고 말하기보다는 깡다구죠. 그 깡다구랑 우리 믿음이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우리 믿음은 좀 어떻습니까? 어쨌든 하나님은 이 불의가 판치고 악인이 득세하는 이 모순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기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사실 오늘 시편을 읽어보면요, 답은 안 나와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악인이 이렇게 잘 됩니까? 어떻게 이, 이 가련한 자를 이렇게 어, 정말 어, 군박하고 또 어, 잡아 죽이는 이 상황 속에 하나님 그렇게 멀리 계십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일어나, 일어, 일어나겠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 없이 시인의 기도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시인의 비탄만 하나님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인은 그렇게 자기의 심정을 토로하면서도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냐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 잊지 마옵소서. 이 절 말씀에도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십오 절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아내소서. 이 문제를 지금 어, 내 안에서 해결될 수 없는 것이지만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나이다. 자, 의인과 악인의 차이가 뭐라 그랬죠? 의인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사람, 악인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는 사람, 이방 나라. 그러니까 어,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신 거예요. 그 왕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이 지금은 연약한 자, 가련한 자, 이 형태로 지금 이 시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에 이방 나라뿐만 아니라 악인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하나님의 주권 자체를 없는 것처럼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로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될까요? 우리의 눈은 왕이신 하나님께 초점 맞춰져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일한 내용으로 쓴, 아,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시편 칠십삼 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이렇게 잘 되는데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라고 하면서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믿음의 사람이 안 되고 악인이 잘 되는 걸 생각하면서 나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되었나이다. 여러분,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악인의 형통함은 일시적인 거예요. 악인의 형통함은 잠시 잠깐입니다. 지금 한국은, 어, 클럽에서 다시 코로나가 번지기 시작했죠. 아니, 교회 나가는 거 그렇게, 어, 못 모이게 해놓고 클럽에 그 좁은 데서 부비부비하고 하는 것들은 그 용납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거의 오 일 동안에 뭐 오천오백 명이라 그러면 하루에 천 명씩 몰렸다는 거예요. 아주 잘 됐죠. 그쵸? 그, 그 클럽이 잘 되니까 클럽을 통해 돈 버는 사람들은 아주 재미가 좋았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갑자기 일을 당하는 거예요. 갑자기 문 닫아야 되고요. 진짜 전 국민의 <laughs> 원수가 되는 거죠. 예. 뭡니까 여러분? 악인의 형통함은 잘 될 때 좋을 때 보는 게 아니에요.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돈을 의지하는 사람은 일순간에 망하는 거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돈이 없을 때에도 이길 수 있고 돈이 있을 때에도 돈을 다룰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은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왕이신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심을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악인들보다도 우리의 믿음이 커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믿음이 커야 되냐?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신뢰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우리 아이들이 같이 예배 드리고 있지만, 어, 우리 아이들이, 어, 이 아빠가 갑자기, 어, 먹을 걸 안 주고 밥을 안 주고 내쫓고, 어, 어, 애들 막 때리고 막 그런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네. 어쨌든 아빠가 힘들어도 먹일 거라고 생각해요. 아빠가 화가 났어도 잠시 뒤면 돌아서서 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죠? 아빠랑 살아오면서 아빠의 인격을, 그 성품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잘못했을 땐 빨리 잘못했어요 하는 거고, 어, 그러지 않을 때는 <laughs> 뭐 아빠, 아빠 앞에서 그냥 뭐 응석 부리고, 어, 농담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뭐죠? 아빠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에 이해되지 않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성품을 찾아갈 수 있는 것 굉장히 큰 열쇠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성품은 이렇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뭘 보셨냐면 악한 자들로 인해 빚어진 고통과 슬픔을 보셨어요. 그래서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감찰하셨다라는 것을 영어 성경으로는 you take note of it. 그러니까 노트에 적으셨고요. And punish them. 그래서 노트에 적은 거대로 악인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외로운 자, 가난한 자, 고아, 압제당하는 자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을 알고 계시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Lord, you know the hope of the hopeless. Surely you will hear their cries and comfort them. 자, 그 소망 없는 자들의 그 소원이 뭔지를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surely you will hear their cries. 하나님은 그들의 그 부르짖음을 분명히 듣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comfort them. 그들을 편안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안 들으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멀리 서 계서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이렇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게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세 번째는 하나님은 공의를 베푸시는데 십팔 절 말씀입니다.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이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You will bring justice to the orphans and the oppressed.
Bring justice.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시는 거예요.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어, 의인의 기도는 들으시고 악인의 행위에 대해서는 심판하시는 겁니다. 물론 현재에 지금 그게 나타나질 않았어요. 시편 시편은 하나님이 보응하셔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보수하시고, 하나님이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지 않아요. 다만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시편의 기자의 마음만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좀 정리하고 싶습니다. 아, 좀 잘 됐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우리는 바람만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만 합니다. 실제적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입을 벌려서, 실제적으로 시간을 내서, 실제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바람만 갖고 있어요. 마음속에. 여러분, 조금 더 나가실래요? 뭐죠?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기도로 나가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 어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이 상 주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잘 믿었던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에 사실은 왕이 다니엘을 너무 아꼈거든요. 근데 법령을 내렸으니까, 어인을 찍었으니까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사자굴에 던져두라고 명령을 해놓고 자기는 밤새 잠을 못 잡니다. 그리고 기대, 아주 신락 같은 기대를 갖고 있는데, 그래 다니엘이 하나님 섬겼지. 그래 다니엘이 그렇게 맨날 섬기던 하나님이 혹시 다니엘을 보호해주지 않았을까? 아침에 새벽에 일찍 밝자마자 다니엘의 사자굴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찍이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혹시 살아있지 않을까라는 신락 같은 희망입니다. 살아계시는 종 하나님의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라고 물었더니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고. 아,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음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은 내가 사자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어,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하다가 걸려서 내가 죽음에 갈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지키셔. 하나님은 내 왕이셔. 하나님이 주권자이셔. 다니엘은 이 믿음이 충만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왕이 보기에도 네가 너의 그 항상 섬기는 그 하나님이 너를 사자의 굴에서 건져내기에 능하셨느냐? 하나님 능하셨습니다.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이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뭐죠? 바람으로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사십시오. 악인들이, 악인들이 악을 저지르는 것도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건데 그들이 그 믿음이 크니까 크게 지르잖아요. 크게 죽이잖아요. 크게 빼앗잖아요. 크게 어, 못된 짓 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점점 점점 잘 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의 운명은 하나님이 갑자기 미끄러져 파멸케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여호와께서 일어나시면, 여호와께서 왕으로 통치하시면, 여호와께서 개입하시면 그들의 운명은 미끄러지는 어, 운명이고, 우리들의 운명은 하나님이 가난한 자를, 압제당하는 자를, 고아를, 연약한 자를 돌보시고 그분을 향해 찾아 나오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악인들이 갖고 있는 믿음보다 여러분의 믿음이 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현상을 바라보지 마시고, 오늘도 상황 가운데 좌절하지 마시고, 그 상황을 일으켜 세우시고 모든 불가능함 가운데 가능을 만들어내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